여러분 안녕하세요. 혹시 피아노 어, 그 캐리비안 아는 아는 분 있, 있을까요? 캐리비안 캐리 캐리비안 해적.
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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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요.
아무튼 아는 분들은 별로 없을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알려드리려고 하는데, 자, 캐리비안 치는 법 알려드릴게요. 일단 이쪽 손 먼저 알려드릴게요. 어려운 모드는 이렇게 치는 거예요. 봐봐요. 자, 파,
천천히, 천천히.
파, 이렇게 하면 파, 라, 레, 파, 라, 레. 이걸, 이걸 같이 쾅 치면 이렇게 돼요.
저 해볼게요.
한번 해보세요. 에, 뭐 하세요?
잠시만요.
이거 이렇게 해야죠.
어, 이렇게요?
아니요? 여기.
이렇게요?
아니, 아니, 이렇게. 아니.
어려워요.
이렇게 하고. 손이 안 닿아요?
안 닿아요.
전 닿는데.
손이 안 닿아요. 너무 작아요.
자, 먼, 일단은 이렇게 하고, 나 여기 다시 또 위로 올라가고 이렇게 하는 거 똑같이. 여기는 이제 솔, 시, 미, 솔, 시, 미. 그러면 여기, 여기 두 개 똑같 치면 이렇게 똑같아요. 다 한번 합쳐서 해볼게요. 그리고 여기 이렇게는 할 수 있죠, 여러분. 라, 도, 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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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, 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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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, 미, 미, 레, 도, 도, 레. 이건 할 수 있죠? 음. 그러면 이제 그 어려운 모드 합치면 라, 도. 여기부터 좀 어려워지는데 여기 파샵, 레, 파라, 레, 파, 파라, 파샵, 레, 파. 여기 꽉 누르면 이렇게 똑같이 해볼게요. 만약 이렇게 되면 이렇게 돼요. 이렇게 하고 이렇게 솔, 도, 수, 미, 솔 이렇게 할 수 있죠?
그럼 끌게요. 안녕.
그럼 이 탄.
이상.